요즘 날씨가 더워지면서 전력 소비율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생각나는 한 공익 광고가 있습니다. 손쉬운 에너지 절약 실천 습관으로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내용인데요. 안 쓰는 전기를 끄는 당신은 끄는 발전소. 에어컨을 줄이고 부채질을 해주는 당신은 시원한 발전소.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는 당신은 걷는 발전소. 에너지를 절약하는 당신이 대한민국 발전소입니다. 우리 모두 오천만 개의 발전소가 되어요. 어, 이런 광고입니다. 우리가 발전소라는 거죠. 이 발전소라는 표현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우리의 행동은 주변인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힘이 있음을 깨닫게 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신앙인이라면 주변인들에게 보다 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발전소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구십 일 성경일독 오늘의 미션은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 사, 가정에서 에너지 절약하기, 사용하지 않는 전기 코드는 뽑거나 전등은 끄기입니다. 에너지를 절약하는 자세도 신앙인이 보여야 할 마땅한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단지 입으로만 믿음을 시인할 것이 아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기록한 히브리 기자의 고백처럼 직접 행동으로 우리의 믿음을 살아내는 모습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번 구십 일 성경일독의 주제인 건강한 신앙, 건강한 삶은 이렇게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성공 스티커를 꼭 붙이시기를 소망합니다.